안녕하십니까. 뉴코리아 방송 LGBT 직설토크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탈트젠에 성공하신 엄중모 씨 모시고 계속 이야기를 나눠가겠습니다. 오늘은 호르몬에 대한 거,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엄중모 씨, 호르몬에 대해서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호르몬이라고만 얘기 들으면 이제 악몽으로 기억이 되겠네요.
네. 예, 그쵸.
돌아가고 싶으세요?
아니요. 절대로 두 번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어, 그래, 그쪽에서 어, 호르몬 끝나서 완전히 남성, 여성 신체 절단 수술까지 다 거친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분들도 호르몬 요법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해요?
아니요. 가긴 싫다고 그러죠.
그분들도 그 고통스럽다고 그러죠.
네, 네.
아, 그러면 제가 한번 비유를 들면, 어, 남성들은 군대 갔다 오는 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근데 어, 예비훈련도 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군대 뭐 갈 수도 있어요. 어, 군대 생활하는 것 자체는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생각이 되는데, 어, 남성들이 군대를 제가 나이가 먹어서 다시 간다 하면 엄두가 안 나는 게 뭐냐면 신병훈련소 교육과 유격훈련입니다. 이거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할 수가 없는, 하기가 어, 어, 감히 엄두가 안 나고 너무 무섭고 힘든 일이 고통스러운 시간이다. 자, 그거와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데 이 이렇게 위험한 몸에, 정상 몸에다가 이물질을, 독극물을 주입하는 이 호르몬을 스물다섯 가지 약제를 쓰는 거를 지난번에 얘기해서 어, 몇 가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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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스트라디올 데포주 십 밀리그램짜리, 또 프로베라정, 에스젠정, 또 프레미나정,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약제를 이제 있는데, 그거 외에도 또 여러 가지 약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이렇게 몇 가지 이제 약제가 스물다섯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이렇게 쭉 몇 가지 중에서 저기에서 중요하다고 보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예. 프로페시아랑 이제 피나스테리드가 있는데요.
네네. 어떤 특징이 있는 거라고 봐요, 이게?
이제 프로페시아가 이제 그 프로베라랑 에스젠에서 있는 효과랑 비슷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아, 아, 이렇게 여성 몸으로 바뀌는 데 있어서는 이, 이게 꼭 들어가야 된다.
빠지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필수품. 네네.
그러니까 에스트로디올라 데포주 같은 거, 어, 그런 역할을 한다.
네네. 네.
어, 그 다음 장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자, 화면도 한번 바꿔줘 보실래요? 자, 여기서 보면 어떤 그 스물다섯 가지 약제 중에 하나인데, 이 중에서 어떤 게 또 중요하고, 음, 이게 좀 의미가 있다.
네. 또 프리몬정은
어, 프리본정이 있네요. 이건 어떤 효과가?
여, 여성 호르몬 보충제입니다.
아, 여성 호르몬 다른 것도 억제가 있고 뭐가 있는데 이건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는 거군요.
네, 예.
이거 프리몬정이 없으면 안 되겠네요.
예.
어, 그렇군요. 그러면 다음 장도 한번 살펴봐 주시겠습니까?
여기서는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장 한번 봐주세요. 어,
알닥톤 필요하고요.
아, 알닥톤이라는 것이 그 스물다섯 가지 중에서 또 특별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게, 이게 어떤 효과를 가지나요?
이뇨제이긴 한데 호르몬을 그 억제해주거나 항남성 호르몬을 하는 그런 효과를 주고 에이치알티라는 에이치알티라는
네. 네. 음.
그 요법을 할 때 필요한, 반드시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네. 네. 에이치알티 요법이라는 게 뭐죠? 그거는?
그러니까 여성화를 그렇게 빠르게 해주는,
아, 여성화를 촉진시켜주는 그 요법을 하는데 알닥톤이 필요하다.
네, 네, 그쵸.
아, 그런데 이런 내용이 한꺼번에 스물다섯 가지 약재가 한꺼번에 이렇게 딱 묶-, 묶여서 이게 하나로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주입이 되는데 그때는 이런 특성이 있는 거는 잘 모르잖아요.
네,
이런 내용이 예.
네, 하나로 섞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약을 골라서, 약을 골라서요.
아, 골라서 하는 거군요.
네,
그런데 이게 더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어떤 특성이 있다는 거는 그 엘지비티들, 트랜스젠더 세계 속에서 좀 알려졌나요?
아니요.
근데 이런 내용은 좀 본인이 대화하다가 어떤 게 더 중요하다는 건 어떻게 정보를 얻었나요?
얘기하다가 정보를 어떻게 어떻게 얻냐, 어떻게 얻었냐.
음.
그거는 서로 임상시험을 하는 거예요. 야, 호르몬 약을 호르몬.
아, 서로 주사 맞으면서 갔다 온 경험을 해서 몸 바뀌는 거 보고 그 중에서 누구는 약제를 덜 넣었는데 그게 안 나타나고 그거 넣었더니 더 효과가 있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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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게 서로 트젠들 세계 속에서는 임상이 이렇게 서로 경험적으로 알게 된 거군요.
예, 그쵸. 예, 그쵸.
어, 그러니까 이 약효가 있는데 이것이 하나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신체 변화 차이는 트젠 세계를 경험한 분들은 안 돼요. 일반 사람들은 이거 알 수가 없는 건데.
예, 그쵸.
어, 그러니까 본인도 이거 잘 모르지만 트젠들 세계 속에서 부분적으로 약제를 쓰는 사람 통해서 이렇게 간접 정보를 얻은 거군요.
예, 그것도 있고 의사 선생님의 소견서를 얻은 것도 있습니다.
어, 음. 아, 의사 선생님이 이게 중요하고 또 이게 중요하다.
네, 네,
이게 또 의사 선생님이 특별히 얘기해 주는 게 있군요.
네, 네, 네.
이게 강조되는 부분. 좋습니다. 알닥톤까지 나왔는데 그 다음 장에 이렇게 나온 걸 보면 어, 뭐 우리가 이제 네비도 주사랑 어, 뭐 에나스테톤 뭐 이런 거는 에나스테론 이런 거는 뭐 했는데 요거는 그렇죠.
에프티엠 쓰는,
요거는 어, 여성화가 아니라 남성화 할 때 쓰는 남성 호르몬 종류죠.
네,
어, 그래요. 요거는 이제 해당이 안 되는 얘기 같습니다. 그 다음 장으로 마지막으로 보면 자, 에스트리, 에스트라디올 데포죠. 이게 우리가 아까도 이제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본 건데 어, 지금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에스트로, 에스트라디올 데포주에 대해서 어, 어, 네.
네. 제가 굉장히 이걸 많이 써봤지만 정말 최악입니다. 그냥 네, 최악이에요.
이게 몸을 가장 힘들게 해요.
네, 가장 피곤하게 만들어요.
가장 피곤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가장 여성화를 촉진시킨다는 얘기죠.
네, 그쵸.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빠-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어, 매번 놀 때마다 이게 어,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안 넣고 다른 거 막 넣어도 소용이 없네요.
매번 올 때마다 매번 필요한 거예요. 소용이 없죠.
스물, 이게, 이게 스물다섯 가지 중에서 이것 빠지면 앙꼬 없는 찐빵이 되네.
이게 있어, 이게 있어야지. 네, 그쵸. 그쵸.
아, 스물네 가지 약재로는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기본.
네, 기본 필수품이에요.
아, 그렇군요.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스트라디올 데포주, 에스트라디올 depot라고 이제 영어로 표기됐는데 우리는 이제 에스트라디올 데포주 이렇게 한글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약제가 어, 여성 호르, 여성화 시키는데 트랜스젠더, 남, 남자에서 트랜스젠더 여성으로 바뀌는데 엠티에프로 되는데 가장 중요한 약제고 필수품이라고 합니다. 이거 없이 호르몬을 주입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쭉 이렇게 호르몬을 어, 투입되는 걸 지난 시간에서 이렇게 봤는데 이제 됐습니다.
네,
뭐 약제가 뭐 의사 선생님도 아니니까 우리가 더 전문적인 의사 선생님들도 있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가 임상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내가 실제로 경험했고 체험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어, 약을 안 하고 났을 때 어, 이렇게 지금 빠져가는 이런 힘든 약을 쓸 때 그 너무 힘든 고통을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면 약을 이제 더 이상 안 쓴다. 그게 빠져나오잖아요. 이제, 이제 서로 옛날엔 남성 호르몬이 다시 살아나잖아요.
네, 네,
이제 신체 속에서 내면에 막, 뭐 신체 안에서 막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네, 네.
그때도 고통이 있어요?
네, 있죠.
아, 이게 호르몬 안 써도 호르, 고통이 있어요.
네. 그 근육이 빠져나간 걸 다시 생기게 하려니까 그 근력의 고통이 있죠.
어,
근력의 고통.
통증이 와요?
통증이 와요.
아, 근력이 생기는데,
다시 생기는데, 네, 생기는데 그 운동도 할 때 그 고통이, 그러니까 갓난아기가, 갓난아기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유하자면요.
어, 어, 네.
갓난아기가 운동선수 하려는 거랑 똑같아요.
아, 약한 거에서 갑자기 그냥 무거운 거, 과중되는 그런 고통을 느낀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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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운동을 해도. 그냥 남자 지금 있을 때 운동하면 아무 문제 없는데 다 호르몬이 빠지면.
네, 네,
근데 호르몬이 있는 상태에서는 고통까지 온다.
네, 그쵸.
근데 일반적으로 여성들도 피트니스 하거든요.
네.
근데 여성들도 막 이렇게 하면,
근데 호르몬 하면 근육이 전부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운동을 해도 일반 여성들보다 힘을 더 못 쓸 수 있어요.
아, 근데 어떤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해외 토픽에도 좀 보면요.
네,
어, 트랜스젠더 남성에서 남성 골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유방은 이렇게 나오고 그래도 남성 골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상태가 이미 호르몬 주입 요법이 다 끝난 상태라 그런가?
네, 네,
그때는 그 힘도 생길 수 있는 거죠.
네, 그때는 힘도 생길 수 있는데,
그, 그때 남자의 근육도 그대로 있는 거죠. 그 좀 살아 있는 거죠.
네, 그쵸. 살아있죠.
그러니까 여성보다 훨씬 더 세고, 어, 음, 그 과정 중에,
네, 그쵸. 세긴 하나, 그 과정 중에 그 고통이란요. 그, 아, 어떻게 비유를 말을 못하겠네요.
그냥 뭐 직접적으로 보면 어쨌든 경험적으로 해봤으니까 어쨌든 고통이 왔다.
네. 네, 네. 네.
호르몬을 중단하고 새로 여성 호르몬 뭐 그렇게 완전 여성화되는 과정에서의 이십오, 이 년 반의 세월이 지나서 완전히 여성의 몸으로 가슴도 생기고 골반도 생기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더 이상 안, 안 되겠다.
네. 네.
나는 이제 끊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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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끊어서면은 이제 아, 호르몬을 더 이상 안 넣으니까 이제 일반적으로는 아, 그러면 몸은 괜찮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아니요. 더 힘들어요.
그래요?
더 힘들어요. 왜냐면 근력이 없고 가슴도 나왔고 지금 신체적 골반도 힘든데 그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니까 돌아가려는 고통이 있고 돌아가는 고통이 있고 원래대로 돌아오는 고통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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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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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우- 힘을 써야 되니까 운동을 하잖아요.
네.
일반 여성, 일반 여성과 일반 남성에 비해서 힘을 더 써야지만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어요.
아,
네, 운동을 더 해야지만 도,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 덜 고통스럽죠. 운동하거나 이렇게 근육을 다시 회복을 하는 과정이 그게 엄청 고통스럽다.
쓰면은 쓰면 쓸수록 네, 네, 그쵸.
어, 그건 천천히 시간을 두고 하면 고통이 덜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똑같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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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호르, 음, 어, 그러면요, 어, 자 보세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네, 네, 네,
어, 제가 한번 궁금해서 그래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럴 거예요. 그러면 여성의 시-, 몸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호르몬 더 이상 주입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상태로 그냥 가만히 두면 어떻게 돼요?
그 수술까지 다 한 상태에서요?
아, 수술 안 하고.
아, 그러면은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그 고통이 심하죠.
아, 길게.
길게 심하죠.
그럼 일반적으로 그럼 돌아오는 과정에서도 또 약제를 쓰나요?
네, 네비도 주사랑 그런 거 씁니다.
아, 아까 그런 거, 어, 네비도 주사.
네, 그런 거 씁니다.
그러니까 네비도 주사 지금까지 많이 맞았어요?
네, 한, 한 몇 번 맞았습니다.
몇 번 맞았고. 그, 그거는 그 주기가 어느 정도 돼요?
네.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사이에 한 번 맞습니다.
삼 개월에 육 개월에 한 번씩.
네,
그것도 그 여성화되는 과정에 그 약제랑 가격이 뭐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네.
네비도
네비도는 거의 한 번 맞는데 이십이만 원 정도.
아, 한 번만 이십이만 원.
네,
아, 그렇게 뭐 원래 여성화되는 과정에서 스물다섯 가지 약제들은 호르몬보다 싸네요.
네,
어, 그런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맞아서 지금 한 오 년째 맞았는데 그럼 몇 번 맞으면 아주 많이 맞는 사람 치고는 아, 열두 번.
네. 한, 열, 한 열두 번 정도. 네.
음, 그렇군요. 어, 죄송합니다. 그 열두 번 정도 맞고, 어, 지금까지 왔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아쉬워서 앞으로 한 몇 번 정도 더 이제는 안 돼요.
아니요, 이제, 이제 더 이상 맞으면 안 되죠. 근데,
아까 뭐 지난 시간에 그랬었잖아요. 한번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오기엔 좀 맞아야 되겠다.
근데 그 한, 한두 번은 필요하겠지만 더 이상 맞으면은 그 생식기 기능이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아, 그게 오히려.
네, 생식기 기능을 오히려 더 망칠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의사 선생님의 전문적인 소견이 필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의 소견에 따라서.
네. 그러니까 제가 소견을 받은 건요, 한두 번 정도 맞는 건 괜찮다고 했는데 그 이상 맞는 거는 이제 생식기 기능이 불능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음. 아, 그렇군요. 아, 오히려 예, 남성화 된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 이 생식 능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네.
생식 기능에 장애를 줄 수 있다.
네. 네, 네. 네.
어, 저는 이렇게 보면 우리 지금까지 이렇게 엄중모 씨 이야기를 제가 드-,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네.
어, 이 트랜스젠더로 되, 되는 거, 이 젠더를 마음대로 선택한다는 거, 특히, 어, 게이나 레즈비언과 달리, bi라 달리 트랜스젠더로 바뀐다는 것은 호르몬이 들어가요. 그렇죠? 우리 몸에 이 독극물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을 요즘 유튜브 방송에서 보면 트랜스젠더로 바뀌는 과정을 쭉 이렇게 시리즈로 보여주는 영상이 인기가 좋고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데 잘 보시기 바랍니다. 또 트랜스젠더 미인대회도 있고요.
네.
어, 그걸 엄청 미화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뭐 그랬다가 필리핀에서 이렇게 돌아오신 분도 있고, 어, 이렇게 탈트젠한 것을 고백하는 분도 있고 그래요.
네.
이제 대부분이 보면 이제 크리스찬들이 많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엄중모 씨는 그 힘든 트랜스젠더 되는 과정 겪어봤고, 또 거기서 또 돌아오는 과정에서 또 힘든 과정도 겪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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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그게 합치면 한 칠 년 되잖아요.
네.
그걸 통해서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아니, 절대로 더 가고 싶지 않습니다.
자, 우리 그 화면 좀 한번 보시고, 예, 우리 카메라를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이걸 이 방송을 보고 우리 청소년도 볼 거란 말이에요.
두 번, 두 번 다시, 두 번 다시 절대로 더 가고 싶지 않습니다.
호기심 많은 사람도 한번 경험자로서 한번 얘기 좀 해줘 보세요.
네.
어떤 마음?
청소년 여러분들, 혹시나 호르몬이 궁금하시거나 뭐 그런 거, 그런 생각으로 절대 맞을 생각 하지 마시고요.
네. 네.
절대 제가 허락도 못, 허락도 못 하고요. 그리고 호르몬을 궁금해서 맞는다, 호르몬을, 궁- 호르몬을 궁금해서 맞는다거나, 호르몬을 호기심을 맞는다? 그거는 제가 상상, 상상도 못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진짜 여성이 되고 싶어서 호르몬을 맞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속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 얘기 좀 해줘 보세요.
네, 그쵸.
정말 트랜스, 나는 여성인 것 같다, 남성인 것 같다 해서 바뀌는 사람, 성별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 수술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못된 길이라는 걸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 고통스러웠다는 거는 이제 제가 감으로 더, 더 잘 알겠고, 다시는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생각을 돌, 돌이켜서 제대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말 엄정호 씨가 어려운 과정, 이게 과거를 기억하는 것 자체가 힘들고 고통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그 세계 속에서 방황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자신도 모르게 잘못된 젠더 이데올로기, 이데올로기에 의해서, 어, 잘못된 그 젠더 이론에 의해서 속아 넘어가서 가짜 인권 주장하는 분들에게 넘어가서 솔깃해서 나는 남자야 여자야 쉽게 내가 성별을 바꿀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속아 넘어간다면 그 시간 이후로는 엄청난 고통이 있다는 것을 엄정호 씨가 간증하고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라고, 또 청소년이 아닌 분들 중에서도 본인이 잘못된 생각에 빠져서 또 미혹에 빠져서 저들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글로 넘어가는 분이 있다면 어, 정신을 좀 가다듬으시고 그런 거짓된 속임수에 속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고백을 해주시고 그랬어요. 자, 이제 이렇게 호르몬 약제까지 오늘까지 이제 여섯 번 이렇게 쭉 방송을 해왔는데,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우리 종로 형제님이랑 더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이렇게 여섯 번까지 이렇게 호르몬에 있는 얘기까지 이렇게 적나라한 실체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속에 있던 얘기가 좀 답답했었던 거죠, 이게.
네.
근데 이렇게 다 털어놓고 이 위험한 실체를 다 이렇게 오픈해서 방송에까지 내보내니까 실제로 솔직히 어떤 마음인지 현재 심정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트랜스젠더 같은 트랜스젠더였던 사람들이 더 불쌍하게 느껴지고 안타깝게 느껴지고요.
네, 네.
돌아왔으면 진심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고요.
그 속에 있는 분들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예.
예. 그리고 제가 그 속에 있어봐서 아는, 아는데 그 서로 경쟁을 하잖아요.
어,
경쟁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하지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그 나사를 뭐, 나사를 너무 조이지 마시고 나사를 좀 풀어서 좀만 릴렉스하게 생각해 본다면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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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요. 그 좋은 말씀이에요. 근데 그게 그 세계 속에 있을 때 안 보여요.
네.
바깥에 나와야만 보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 속에 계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봐도 그냥 웃기는 소리네 이렇게 하고 지나갈 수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한 귀로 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들 중에서도 언젠가 자기가 뭔가 잘못된 길로 왔나 보다 생각이 드신다면 엄정호 씨처럼 결단하시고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태어난 것이 남자고 태어난 것이 여자인 것은 자연 질서예요. 바꿀 수가 없어요.
엘지비티는 유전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젠더 이데올로기에 의한 선택, 존 머니로부터 시작된 이 잘못된 가짜 인권 논리가 들어간 거예요.
선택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파괴시키고 우리 인류가 지금까지 쌓아온 전통 결혼 제도와 문화, 모든 모럴, 도덕과 윤리를 파괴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젠더 이데올로기의 가짜 인권 논리에 속지 마시고 우리 몸을 함부로 훼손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통해서 어, 약물의 위험성, 호르몬의 위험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참신한 주제를 갖고 계속 대화를 이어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뉴코리아 방송 엘지비티 직설 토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